네, 비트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아직 뚜렷한 반등이 나오고 있지 않은데요. 추세들이 좀 많이 꺾이고는 있죠. 어떻게 또 진행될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 스쿨은 텔레그램방 통해서 실시간 트레이딩 아이디어들 꾸준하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입장하셔서 유동성 높은 코인들 꼭 알아, 아셔야 되는 지표들, 일정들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비트코인 먼저 dominance 한번 볼게요. dominance가 그때 한번 반등 나올 때 크게 튀었거든요. 아, 그리고 나서 지금 빠져 있는데 거의 지금 비트코인의 흐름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그 뜻은 현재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 더 크다. 그러니까 risk-on의 자산으로서 보는 게 아니라 안전성의 자산으로서 보고 있다. 물론 최근에 금값이 신고가 뚫고 은값도 신고가를 오르죠. 안전자산으로서의 메리트가 부각돼서 그런 거거든요. risk-on 시장에서는 오히려 이 정도까지 오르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금의 포지셔닝은 확실히 디지털 골드 쪽으로, 아, 그러니까 비트코인은 디지털 골드 쪽으로 안정성의 자산으로 많이 보여지고 있다. 그럼 변동성은 더 줄어들 것이고 앞으로 점점 더 비트코인은 크게 오를 그런 가능성들은 낮아지고 금처럼 꾸준하게 시가총액이 올라가는 자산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여전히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센티, 마이너스 센티 구간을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백십육 케이를 뚫어야지 다시 또 큰 기대감을 줄 수 있을 텐데요. 지금 그 백십육 케이를 뚫고 내려왔을 때 나왔던 하이 볼륨에서 어, 이거를 뚫기가 쉽지 않아지는 그런 국면입니다. 그리고 money outflow가 감소를 하고 있고 지금 이 상태에서는 쉽지가 않다라는 거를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매물대 이렇게 쌓이고 있죠. 매물대 쌓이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더 큰 급락이 온다 이런 건 아닙니다. 왜냐면 매물대가 워낙 탄탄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뭐 백 케이 부근까지 온다라고 하면 정말 좋은 기회가 되겠지만 그거까지 보이지, 보일 것 같지 않다라는 게 제 view고요. 최신 이슈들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강한 박스권 횡보 이어가고 있고 사상 최고가 돌파 이후에 단기 고점 부담감, 그리고 미중 긴장 격화로 인해서 글로벌 risk off, 어, 그래서 risk off가 되기 때문에 그걸로 한 번 더 급등을 오히려 준 건데 지금으로서는 더 그것마저도 자금을 빼려는 시장이 나오고 있다. 하지만 이티에프 시장에서는 현물과 이더리움, 현물 비티씨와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삼억 사천만 달러 순유입 확인되면서 어 이제 기관들의 수급들이 일부 어 모멘텀이 회복됐다라는 거고 기관 재진입 신호이다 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월 전체 순유출이 칠억 오천만 달러에 달할 가능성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월이 Uptober가 되기는 쉽지 않을 거다.
현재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제가 주식이랑 좀 연관지어서 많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좀 신뢰 있는 view, 어, 데이터 중에 하나가 바로 채굴주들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아이렌이나 뭐 에이치유티나 씨엘에스케이 같은 이런 채굴사들이 단순히 채굴에서 벗어나서 이제 뭐를 가고 있냐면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나 이제 고성능 컴퓨팅 같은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앞으로 비트코인이 나갈 방향이라고 보시더라도 과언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 채굴주들은 이제는 깔린 인프라 그리고 깔린 전력으로는 에너지로는 이제 비트코인의 성장성은 한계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전기를 계속 써야 되니까요. 채산성이 계속 좋아지려면 그 변동성이 risk on으로 들어와서 신규 리테일 자금, 신규 기관 자금들이 계속 들어와 줘야 되는데, 물론 이제 유동성이 풀림에 따라 그, 어, 절대적인 양은 늘어나겠지만은 실질적인 하드웨어 같은 그런 관점에서 눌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얘네들이, 얘네들이 데이터 센터랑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랑 이 고성능 피씨 이렇게 위탁하는 서비스들을 계속 하게 되면은 얘네들이 어때요? 수익성이 좋아지겠죠. 채굴사들의 수익성이 단순하게 채산성으로만 의지하는 게 아니라 베타 계수를 두 개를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분야들 수익성 좋을 거는 당연히 아시겠죠? 그럼 지금 비트코인의 채산성이 떨어지더라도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랑 고성능 피씨 위탁 사업은 또 계속 커질 거기 때문에 이거는 에이아이 발전에 따라서, 그럼 앞으로 비트코인은 뭐가 된다? 비트코인이 아니라 에이아이 비트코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하이브리드, 비트코인의 에이엑스 전략, 에이아이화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채굴자들에 해서 나오는 움직임이고요. 이게 비트코인의 다시 또 다른 전성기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비트디어라는 곳에서는 이제 삼십오, 어, 현재 에타헤르츠, 어, 수준의, 어, 해시 레이트 확보하고 있고요. 어, 일부 시설을 에이아이 에이치피씨, 에이치피씨 전용 데이터 센터로 전환하고 있다. 그래서 해시 레이트 계속해서 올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지피유 배치 확대 늘리면서 계속 이 또 고성능 피씨는 본인들을 위해서도 쓰는 거죠. 뭐를 위해서? 채굴을 위해서. 본인들을 위해서 쓰는 부분도 있는 겁니다. 같이 쓰고 내가 가진 장점을 또 나눠주고, 그게 비즈니스 아니겠습니까? Core Scientific에서는 이제 CoreWeave, CoreWeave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구십억 달러 규모의 전액 주식 합병을 두고 표결 들어갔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채굴과 에이아이 인프라의 본격적인 결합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게 국내 유튜버들이 아무도 말하고 있지 않은 비트코인의 에이아이 결합이 실질적으로 미국 기업 내에서는 엠앤에이 등으로 인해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에릭 트럼프, 이번에도 또 이슈가 참 많았는데 어쨌든 에릭 트럼프가 buy the dip 하는 순간 무조건 빠진다. 뭐 그런 뭐 트레이딩적인 이슈가 있는데 어쨌든 채굴자 장비 특혜 의혹이 터지면서 미묘한 긴장감이 들고 있다. 중국의 비트메인이 트럼프 일가 지분이 있는 채굴사의 비정상적인 조건으로 장비를 공급했다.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안 되는데 어, 비트메인이 원래 이렇게 도매사들한테 암묵적인 가격들을 따로 팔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비트메인은 이제 비트코인만 채굴하는 게 아니라 뭐 좀 메인들은 도지나 라이트코인들이 메인이긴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또 이렇게, 어, 비트메인이 어, 그 채굴을 통해서 주가를 올릴, 그 시세를 올릴 만한 내용들 준비가 되어 있다. 단기 지지선 내용은 좀 패스하고요. 기술적인 건 다 봤으니까. 그래서 디지털 금이라기보다 점점 거시경제와 주식시장 흐름에 동조하는 모습, 여기다가 이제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하락, 에너지 가격이 오름에 따라서 하락, 그리고 에이아이 투자 수요까지 지금 가격들에 다양하게 반영되고 있다. 그래서 금은 이제 종합적으로 더더욱 분석을 해야 되는 거고, 단순하게 뭐 거래소 수급 이런 것들만 봐서 매매하는 시장은 이제 지나갔다. 이제 종합 예술로서 정말 에스앤피 오백의 그런 모든 철학들을 다 담으면서 분석을 이제 그 거시경제 관점에서 좀 진행을 해볼 필요가 있고, 현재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방향성을 좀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네들이 바꿔내는 거거든요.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없었으면요, 지금 그 어떤 비트코인이 가진 장점으로도 비트코인이 이렇게까지는 올라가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여기 온 거기 때문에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움직임을 계속 잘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시월에는 거시적 긴장과 산업 재편으로 인해서 지금 제대로 비트코인의 몰빵은 어려워요. 하지만 나중에 커질 수 있는 장기적인 view, 그리고 이티에프 자금 전쟁, 지금 현재 아직은 순유출 규모가 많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월에 다시 반등이 가능한지 이티에프 순유입이, 그런 부분들 보시면 백이십 케이 다시 도전하는 거 볼 수 있겠고요. 전반적인 그 시장 분위기는 백십육 케이를 돌파하면 그때 또 다시 크게 개선된다라는 부분 체크하시고, 한 시간 봉도 all 마이너스 엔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는 맞아요. 어려운 시기는 맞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왜냐면 다 어려워요. 어려운 시기는 델타 값도 다 마이너스. 근데 또 이렇게 다 마이너스 치고 다 마이너스 치면은 어, 또 세력은 역으로 이용한다라는 거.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무슨 포지셔닝을 제일 많이 들고 있는지를 무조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역 이용한다라는 거, 이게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라는 것은 곧 엄청난 반전이 온다라는 거고요. 그것들은 이제 지표나 일정을 통해서 분위기 급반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 그런 부분들은 제가 다 텔레그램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하셔서 같이 좀 체크하시면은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